문화류씨의 공포괴담집 악마를 믿습니까? 예전의 말이다. 우리 동네에는 땡심이라는 알코올 중독자 아저씨가 살았다. 나이는 마흔 중반 정도. 직업은 기계에서 나오는 오물을 제거해주는 일을 했었다. 평소에는 따뜻하고 다정하며 아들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런 날은 가뭄에 콩나듯 드물었다. 늘 술에 빠져 살았기 때문이다. 아저씨는 술이 한 잔 들어가면 못 말렸다. 코가 삐뚤어질 때까지 멈출 줄을 모르고 마셨다. 그렇게 취기가 머리끝까지 올라오면 집안에 있는 모든 사물을 때려 부쉈다. 때로는 하나뿐인 아들에게도 폭행을 일삼기도 했다. 참다 못한 아내가 집을 떠난 지 오래고 단둘이 사는 부자의 집은 조용할 날이 없었다. 나는 땡심이 아저씨의 아들과 친했다. 그의 아들은 나보다 두 살 많은 형으로 심성이 착하고 마음이 따뜻했다. 그러나 어김없이 아버지의 폭력이 휩쓸고 지나가면 집 밖에서 공포에 떨며 눈물을 흘리곤 했다. 그런 형이 불쌍해서 부모님께서는 앞으로 아저씨가 술을 마시는 날엔 우리 집에서 지내라고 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형이 새파랗게 질려 우리 집 현관문을 마구 두드렸다. 문을 열어주었을 때 이미 형은 이성을 잃은 채 벌벌 떨고 있었다. 그리고 겁에 질린 목소리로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 아저씨, 우리 아버지가 많이 이상해요. 와, 성민아, 무슨 일이고? 형의 얼굴은 심하게 상기되어 있었다. 아, 아, 아버지가 집에 아무도 없는데 옆에 누가 있는 것처럼 대화하면서 술을 마시잖아요. 원래 땡심이 아저씨는 술을 혼자서 마신다고 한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취기가 오르면 감정이 폭발해서 집안 이곳저곳을 때려부수는 것이었다. 그런데 그날은 마치 혼자서 연극을 하는 것처럼 컵 두 개를 앞에 두곤 혼자서 주거니 받거니 상대가 있는 것처럼 대화까지 나누며 마셨다고 했다. 더욱 이상한 것은 술만 먹으면 난폭해지는 사람이 그날따라 매우 온순하고 상냥했다. 그래서 형은 평소와 다른 아버지를 보며 안도했는데, 성민아, 이리 좀 와봐라. 네? 이 새끼야, 어서 인사드려라. 어? 여기 이분은 앞으로 아버지를 도와주실 선생님이셔.
하지만 형의 눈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방에는 형과 아저씨 둘뿐이었다. 아, 아버지, 아무도 없는데요. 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자 땡심이 아저씨가 형을 무섭게 노려보았다.
뭐 이 새끼야? 지금 아빠가 장난하는 걸로 보여? 이 선생님이 아버지를 도와주러 먼 길에서 오셨는데 너라는 새끼는 아들이 돼서 뭐, 뭐가 어째? 귀인을 못 알아봐? 이 새끼야, 정신 차려!
땡심이 아저씨는 형의 뺨을 후려쳤다. 뺨을 감싸며 그런 아저씨의 얼굴을 훔쳐보는 순간 상태가 이상해 보였다. 눈빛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고 안색이 누런 것이 좋지 않아 보였다. 아저씨는 다시 허공에 대고 누군가와 이야기했다.
선생님, 아직 우리 아들이 어려갖고 아 그만 너그럽게 봐주이소. <laughs> 제 술 한 잔 더 받으시고요.
평소와 다른 말투와 행동에 멘탈이 붕괴되었던 형은 알 수 없는 무서움을 느껴 우리 집으로 달려왔던 것이다. 형의 이야기를 들은 아버지도 무언가 탐탁치 않아 동네 아저씨들을 불러다가 땡심이 아저씨를 설득하러 갔다.
성민이 아버지요, 계십니까? 아이고, 우리 집에는 웬일로 오셨습니까? <laughs> 오늘 귀한 손님들이 많이 오시네요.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분이 계신데요. 어서들 들어오세요. <laughs>
아버지와 동네 사람들은 일단 집 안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형이 말대로 집에는 땡심이 아저씨 혼자였다. 아저씨는 허공에 대고 동네 사람들에게 투명인간인 누군가를 소개시켜 주었다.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말입니다. 먼 길에서 저를 도와주려고 힘들게 찾아오신 분입니다. <laughs> 요 앞에 소주 사는 길에 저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사람들은 그런 땡심이 아저씨를 미친 사람 취급했다.
참나, 성민이 아버지, 제발 정신 좀 차립시다. 이 술을 곱게 드셨으면 곱게 주무셔야죠. 성민이가 얼마나 무서워하는 줄 아십니까?
동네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는 홍씨가 쐐기를 박았다.
보소, 아이, 술 그만 먹고 잠이나 빨리 자소. 아, 지금 술 먹고 이 뭐하는 짓이라. 아무도 없구만 정신이 나갔나. 이라니까 성민이 엄마가 도망간 거 아이가.
바로 그때 땡심이 아저씨가 버럭 화를 내며 소주병을 벽에 던졌다. 쾅 하는 소리와 소주병 파편이 튀었다.
야, 이 새끼야, 그만해. 여 선생님께서는 누구 때문에 심기가 불편하시다잖아.
땡심이 아저씨는 혼자서 일 인 이 역을 연기하는 것처럼
아이고 선생님, 정말로 죄송합니다. 이 양반들이 뭘 몰라가 그렇습니다. 너그럽게 이해 좀 해주십시오.
라며 아무도 없는 옆에 대고 사과를 했다. 부동산 홍씨는 자신의 말이 씨도 먹히지 않자 더욱 흥분하며 땡심이 아저씨를 몰아세웠다.
이 새끼야 지금 뭐하는 거고? 너그 마누라가 참말로 불쌍하다. 요 보소들 이 자식 상대하지 말고 고마 가입시다.
땡심이 아저씨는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듯 하다가 갑자기 마구 웃기 시작했다. 동네 사람들은 정말 아저씨를 미친 사람 취급하며 집 밖으로 나가려고 했다.
이봐요 홍씨, 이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누구 마누라 말이오. 앞집 대학생 놈이랑 바람났다고 하네. <laughs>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말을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냐고 했다.
만니 미, 미친나! 어디 남의 가정에 그런 막말을 하노?
그 자리에서 싸울 뻔한 것을 아버지와 동네 사람들이 말렸다. 그런데 갑자기 커다란 베란다 유리가 퍽 하는 소리와 함께 깨지고 말았다. 소리가 상당히 크게 났기 때문에 싸우던 사람들과 말리는 사람들 모두 유리창 쪽을 한동안 응시했다. 땡심이 아저씨는 서럽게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기 시작했다.
아이고 선생님, 아, 선생님, 당신들 때문에 노예서 선생님 나가셨잖아. 아이고, 나는 이제 어떻게 사냐.
왠지 그런 아저씨가 감당이 될 것 같지 않아 주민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며칠 뒤 마을에는 두 가지 비극이 일어났다. 첫째는 부동산 홍씨가 이혼을 한 사건이었다. 정말 앞집 대학생과 부인이 바람난 것이었다. 땡심이 아저씨의 말을 듣고 뭔가 찜찜했던 홍씨는 앞집 대학생에게 슬며시 모두 다 알고 있다며 떠보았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홍씨가 눈치를 챈 줄 알았던 대학생은 모든 사실을 실토했다. 결국 홍씨는 이혼을 하고 동네 사람들 부끄러워 이사를 갔다. 두 번째는 땡심이 아저씨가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일이다. 유서를 남겼는데 그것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사랑하는 아들 성민아, 아버지는 술주정뱅이라 할 수 있는 일이 없구나. 그래서 영혼이라도 팔아서라도 너 하나 잘 되게 하려고 했는데 기회가 모두 날아갔다. 술을 사러 가는 그날 나는 직감적으로 그 양반이 악마란 것을 알아챘다. 그는 말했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너 하나의 미래는 보장해준다고 말이지.
나는 그분의 놀라운 힘을 보았다. 과거와 미래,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두 다 알고 있었어. 그래서 나는 그에게 영혼을 팔려고 했단다. 하지만 어리석었어. 어차피 이렇게 간만 보고 그렇게 떠나갈 것을. 만약 너희 앞에 다시 나타난다면 이 아비처럼 영혼을 팔려고 하지 말거라. 이 못난 아비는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아 생을 마감한다.